아, 시끄러워 죽겠네 진짜. 와, 잘 부른다.
완전 만전해.
응, 지금 만조 타임이야. 일출 한 시간 남았구만. 물 진짜 많이 찼다. 네. 시동 켜요. 후진합니다.
뒤에 뭐가 있네.
봤어, 봤어, 봤어. 보이니까. 오늘은 문어, 왕등도에 문어가 잘 나온다 그래서 문어 진짜 잘 나오는지 한번 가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지난번에 꽃게가 안 나왔었는데 꽃게가 혹시 오늘도 안 나오는지 또 한번 확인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꽃게도 한번 내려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재밌게 놀다 올게요. 안녕.
출항 신고! 구월 십칠일 일요일 다섯 시 이십삼 분 밤 아니고 아침 새벽입니다. 반쯤 감긴 눈을 비비고 일어나 문어를 잡으러 모험을 시작합니다. 출항신고 고! 유선배들이 다 어디로 갈까요? 쭈꾸미를 잡으러 갈까요? 문어를 잡으러 갈까요? 아, 사이즈가 이거 사이즈가 아, 오늘 엄청 오랜만에 어, 어 빠졌어.
왕등도 쳤습니다. 헐.
힘쓰더니 빠졌어. 아깝다. 아, 왕등도 쳤어. 얼굴 보나 했더니 빠져버렸네요. 빠져버렸어요. 낭도 이후로 문어는 접었는데 왕등도에 문어가 잘 나온다는 얘기를 또 듣고 안 나올 수가 없어서 또 나와봤습니다. 지금 거의 독탕이거든요? 배가 없어요. 저희 배밖에 없어요. 어, 근데 날씨 하늘 진짜 멋있지 않아?
네.
색깔 봐. 바다색, 구름, 하늘 색깔 미쳤어. 그래서 지금 독탕이에요. 이런 날은요, 쪽박 아니면 대박이거든요. 둘 중에 하나인데 지금 일단 문어 한 마리가 올라오다 떨어졌어요. 있긴 있다는 얘기거든요. 나 지금 다른 사람들 다 쭈꾸미 잡으러 갔을 때 문어 잡으러 왔는데 결국엔 쭈꾸미를 잡는 게 낫지 않길 바라며. 어, 또 있는 것 같아. 오이짜! 히트!
오.
어, 이건 아까보다 사이즈가 된다. 오, 이거 사이즈 좀 되는데? 오, 힘써, 힘써, 힘써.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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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빠졌어.
헐.
근데 이건 문어였을까?
몰라?
모르지. 안 올라왔으니까 <laughs> 모르지. 어, 이거, 이거는 묵직했는데?
여기서 여기 수심이 좀 돼서 올라오다 떨어지네. 이 벽으로 좀 붙여서 하라 그랬었는데 좀 붙이니까 입질을 더 받네. 문어겠지 뭐. 저번에 낭도 가서 그 낭만은 있고 문어는 없는 그 낭도 있잖아요. 거기 가서 기상 특파원만 하다가 온 마음의 상처를 너무 입고 와가지고 내 문어를 끊었는데 오늘 오랜만에 문어 낚시를 하고 있네. 오늘 상처받으면 그 진짜 내상이 크거든요. 아물지가 않을 것 같은데 어떡하죠? 뭐지? 또, 또, 또 올라오는데?
오.
어, 또 빠졌어. 뭐야? 먹고 해야지. 어? 문어도 안 나오고 배도 고프면은 화가 많이 나거든요. 배를, 내 배를 일단 채우고. 고구마 줄거리. 고구마 줄거리를 내가 척척척척 들깨가루에다 묻혀왔잖요. 이것도 팍팍 넣어. 열무김치. 팍 익어가지고 비비니까 맛있더라. 어우, 냄새. 냄새가 아주 굿이야. 열무김치 팍팍 넣고. 응? 고추장 내가 참기름 착착 해갖고 굽거든요. 고추장 한 스푼 탁 해서 여기다가 마지막으로 뭐냐? 김가루를, 김가루가 김자반인데요. 김자반 이 정도요. 그러면 맛있겠죠? 뭐 어떻게 해, 이제 비비면 되죠? 참치도 넣었어요. 야무지게 참치도. 계란 후라이. 어, 냄새. 어, 냄새 어떡해. 지금요, 밥 먹을 시간이 없어야 되거든요. 문어를 잡느라 밥 먹을 시간이 없어야 되는데 지금 밥을 먹고 있다는 건 무슨 얘기죠? 안 나온다는 얘기죠. 그리고 누가 왕등도에 문어 나온다고 누가 그랬어요? 에? 누구예요?
지금 요즘에 쭈꾸미 철이잖아요. 쭈꾸미 말고 어디에 뭐 나오는지 좀 재밌는 거 있으면 댓글 좀 달아주세요. 제가 가서 한번 해볼라니까요. 근데 왕등도에 문어가 안 나와요. 왕등도에 문어가 스무 마리씩 나온다고 그래가지고 와봤거든요. 근데 오늘은 안 나와요. 일단 제가 지금 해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안 나오거든요. 딴 데 뭐 나오는 거 있으면 좀 알려줘 보세요. 제가 가볼 테니까요. 바빠서 먹고 있장. 음, 유선배가 두 대 있거든요. 근데 잡는 걸 한 번도 못 봤어요. 밥이나 먹어야죠. 네. 지금 아직 일곱 시 반인데 결정을 해야 돼요. 끝까지 문어를 해보겠다. 아직 일곱 시 반밖에 안 됐어. 꽃게, 여기 꽃게 어디 나와? 꽃게 한번 해보자. 막간을 이용해서 내가 질문을 하나 할게. 내가 바퀴벌레로 변하면 어떻게 할 거야?
어?
응. 내가 바퀴벌레로 변하면 어떻게 할 거야?
네가 바퀴벌레로 변한 걸 내가 알았어?
어. 그 바퀴벌레가 나야.
고민되네.
무슨 고민이 되는데?
바퀴벌레 약을 뿌려야 되지 않...
날 죽일 거야?
바퀴벌레가 다시 사람으로 될 가능성이 있어?
언니, 그건 없어. 그냥 내가 바퀴벌레로 변했어. 그게 끝이야. 그게 팩트야. 유선배들이 모여있어가지고 아, 와봤거든요? 근데 다들 외수질 낚시를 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저희도 내려보려고 그러는데요. 지금 오! 크다! 우와!
오, 민어네, 민어.
<gasps> 우와! 민어다! 아, 민어구나.
아, 아직도 외수질을 하는구나.
오. 지금 안 해보고 있는 게 없거든요? 종류별로 지금 문어에 꽃게도 한번 내려봤고요. 캐스팅도, 아니, 물고기들이 또 뛰길래 캐스팅도 해봤고요. 지금 유선배들이 모여있어갖고 뭔가 와봤는데 외수질 낚시 하셔가지고 그것도 한번 해보려고 그러는데요.
민어가 큰 게 나오네. 민어 낚시 아직도 하는구나. 그치, 아직 여름이지 뭐.
새우가 없어서 광이시야.
새우가 없죠 우리는? 우리는 민어 낚시를 할 생각을 안 했는데요. 지금 문어한테 뺨을 맞아가지고요. 근데 문어 낚시 내가 이제 접어갖고 안 할라 했는데 오늘 어, 게임에 넘어가서 또 나왔더만 문어한테 뺨을 맞았어요 지금. 또 잡았어?
응.
또 잡았나?
잘 나오나 봐.
해보자. 아, 웜으로 민어를 잡는 거 아니야? 어?
저번에 웜으로 잡았잖아.
그, 그래도 생새우가, 생새우들이 여기 지금 배가 몇 척 있는데 우리가 웜으로 잡으면 좀 그렇지 않아? 근데 뭘 잡았어? 장대 아니야? 장대, 장대, 장대. 오, 성대다, 성대. 성대 잡았어. 어, 꾹거리네. 어떻게 해줘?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이거 회 떠먹으면 맛있긴 한데. 꺽꺽거려. 오빠, 오늘 생명체 처음 보는데?
응?
안녕? 성대 안녕?
야.
갈겨? 안녕? 너는 오늘 우리 만나서 산 줄 알아라. 자, 우유 숭 가버리네. 뭔 생선이야 이번엔? 어머머머, 쭈꾸미 들어있다 저기. 쭈꾸미 들어있다 들어있다. 봐봐, 봐봐. 없나? 껍데기만 잡았어? 어우, 오빠 껍데기만 잡는 것도 이거 굉장한 내공인데.
아, 겁나게 큰 뭔가 문어 뭐 이런 건 줄 알았어.
무슨 보물단지라도 잡은 줄 알았어?
문어, 문어.
애기 까꾸로 됐다.
아.
그랬어. 이 상상력만 풍부해지는 거야. 어, 얘 왜 이렇게 노랗냐 얘는? 노리끼리 하네. 결국엔 갑오징어가 갑이었나. 돌다 돌다 지금 갑오징어 잡고 있어요. 오늘 할 수 있는 낚시는 다 하고 있거든요. 근데 뭔가, 뭐가 잡혀야지 이게 종목이 안 변하는데 안 잡혀서 문어 낚시 했다가 캐스팅 했다가 민어 낚시 했다가 지금 꽃게 또 잡았다가요. 갑오징어 잡으러 왔는데 갑오징어는 나오네. 오! 어머머머, 너 뭐하니? 카메라 또 켰다고 먹물을 그냥 그림을 그려놨네. 응? 야, 그림을 그려놨어. 알아라 쭈꾸미. 아까 못 잡은 문어 미니미. 문어 미니미에요, 문어 미니미. 들어가.
어우, 야, 내가 보이니 너? 걸려가지고 갑이다.
갑이다. 어, 사이즈가 좋은데?
그럼 뭐야, 가, 갑이었다는 거야?
응? 갑이 사이즈가 좋은데?
갑이요. 갑이요.
응.
응, 쏠 거야?
응.
놔. 놔. 제발 놔줘. 부탁이야. 더 꽉. 아! 그래. 쏴라, 쏴. 어디 갔어? 일로 와. 쏘라고, 너. 쐈으니까 나. 갑이가 잘 나오는구만. 갑이다. 쭌가요? 갑이다. 갑이다. 한 팔십오 퍼센트는 갑이가 나오네. 짠짠짠. 열어주세요. 집의 문을 열어주세요. 집 문이 시커매졌네요, 아주. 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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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쌌으면 나야지. 사이좋게 지내자. 으악! 잘했다. 잘했다. 음. 격포항 입항했습니다. 오늘 엄청 다양한 낚시를 해봤는데요. 아무거나 걸리기만 해봐라 약간 느낌으로 문어 탐사, 삼치나 농어, 너울, 삼치나 농어 보일링을 보고 캐스팅을 해봤고, 민어 낚시도 해봤고, 꽃게 낚시도 했고, 쭈꾸미 갑오징어 낚시도 했고. 근데 우리를 반겨주는 건 쭈꾸미와 갑오징어 뿐이었습니다. 아쉽지만 오늘만 날이겠습니까? 잡힐 때 되면 다 잡히게 되어 있습니다.